빙하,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제가 이제 전국 돌아다니면서 요 좀 소감이나 좀 내용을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지금 사무실 들어가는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한데 저는 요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기억하실까 모르겠어요. 제가 저번에 13기 정규 강의 할 때 제가 그때 반년 넘게 쉬었어요. 근데 이제 오해를 하셨잖아요. 그때 수요가 없어서 안 했다고 생각하시는데 정말 비슷하지도 않고요. 수요 계속 있었고 문의 계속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저를 기준으로 기회보다 위기가 컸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힘들었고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당혹스럽기도 했고요. 그래서 안 했고요. 제가 13기 작년 말부터 하면서 말씀드린 내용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언론이든 뭐든 간에 확인을 다 하셨을 거예요. 나한테 필요한 기사 몇몇 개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통계, 언론 모든 게 나왔고 확실히 확인 가능하셨을 거예요. 계속 연속적으로 잠실, 마포, 지금의 뭐 성북구 이런 거 쭈르르륵 몇 개월 차이로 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 보실 거예요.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런 제가 이번 정규 강의를 위해서 전국 투어를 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황당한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지금 전국을 다녀보면은 제일 예전에 비해서 흥미로운 점이 뭐냐면은, 예전에 제가 이제 시장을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요런 식이었어요. 서울로 예를 들고 좀 대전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대전이 저번 시장에 제 기억이 맞다면 17년도 정도부터 움직였을 거예요. 서구 둔산동부터 움직였겠죠. 서울은 14년도부터 움직였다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 실제로 거기 계셨으면은 강남에 13년도부터 사람이 왔는데 데이터는 14년도부터 움직였다고 하는 게 훨씬 더 가시적이거든요. 서구도 대전도 2017년도부터인데 사실은 2016년도부터 사람이 왔는데 처음에 안 오다가 사람이 온다고 막 움직이진 않는데 거래는 계속 있었어요. 지금에 비할까요? 거래는 있었어요. 그런데 제 말은 상승 거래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딱 가면은 처음에 서울은 야, 강남이나 오르지 우리는 아니야, 이런 식이에요. 감이 오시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의정부에 계시거나 노도강에 계시거나 성북구나 강서구에 계시면은 야, 그거 강남 얘기야, 아니면 거기 뭐 요새로 따지면 용산구 얘기야, 요런 식이었고, 대전에 가면은 아, 거긴 둔산이잖아, 크로바잖아, 이런 식이었어요. 약간 지역별로 요런 편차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전국을 다니면 어떠냐면은 예전 같으면은 다른 지역에 가면은 야, 거긴 서울이잖아, 지금 사람들 서울만 가잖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 전국을 가보면은 그러니까 전국마다 모든 지역에 괜찮아지는 지역이 따로 있고 그게 느린 지역이 따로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이 잠실이나 강남이나 몇몇 지역은 되게 괜찮은데, 마포구 되게 가시적으로 괜찮은데 다른 지역은 여전히 무슨 얘기야 되거든요. 경기도도 뭐 판교나 분당은 좋아요. 그리고 뭐 수원도 좋아지고 막 특히 동탄 이런 데 눈에 띄잖아요. 그런데 다른 데 가면은 남의 얘기예요. 근데 요게 서울이 좋아지고 있다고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요게 아니에요. 지금 대전에 가잖아요. 그럼 대전도 이 동시간대에 원래 이게 아니에요. 예전에 서울과 대전은 격차가 3년 이상 났어요. 근데 지금 <laughs> 동시간대에 야 거기는 대전 서구 저기 둔촌 아니 둔산 크로바 거기는 원래 좋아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게 심지어 지금 대구도 있어요, 여러분. 부산도 있고요. 울산도 그렇고 광주광역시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모든 도시에 가면은 괜찮은 지역 따로 있고 안 괜찮은 지역 따로 있어요. 근데 저는 부동산 계속 보면서 이런 시장 처음 봐요. 그러니까 시장이 다 그냥 지네 나름대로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laughs> 전국이, 그러니까 이게 전국이 다 좋아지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요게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작년에 폭탄을 맞았잖아요. 한번 빵 터지면서 완전 힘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집 가진 분들이 집어 던지고 이제 다주택자는 망하고 이런 식이었는데 그게 좀 회복이 된다는 게 많이 느껴져요. 왜 그러냐면 지금 다른 데는 모르겠지만 대구는 이런 모습이 나오면 안 되는 게 원래 옛날 데이터 기반이거든요. 제가 옛날 통계나 데이터가 안 맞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구가 지금 좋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지금 전국적으로 제가 절대평가를 해봤을 때 좋은 시장은 없어요. 부동산 시장 안 좋아요. 근데 전 방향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 이 방향이 왜 이렇게 이제 방향성을 계속 말씀드리냐면, 아니 바닥에서 시작했잖아요. 작년에 바닥 쳤다니까요. 작년 22년도가 여러분이 한번 제가 간단히 좀 죄송하지만 질문을 드려볼까요? 22년도 시장이 한국의 아파트 한 40년 역사를 통틀어 봤을 때 어느 정도 데미지였다고 생각하세요? 이 강도가 얼마나 셌을 것 같아요? 22년도에 예를 들어서 서울로 예를 들면은 서울 아파트 시장의 시세에 받은 데미지가 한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역사 찾아보면 카드 대란 있었죠? IMF 있었죠? 국제금융위기 있었죠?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옛날에. 일기 신도시 입주한 기간도 있었고. 그럼 몇 번째일 것 같으세요? 이게 사람들이 이게 별게 그렇게 막 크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작년에 데미지가.
넘버 1 아니면 2예요. 끝나봐야 알잖아요. 어마어마한 데미지였고 이 형태는 정말 거의 잘 안 나오는 형태예요. 그냥 전국이 다 무너졌거든요. 그리고 지금 전국별로 다 살아나고 있어요. 이 다음에 전국이 일정 이상 살아난 다음에는 갈 길을 가겠지만 아무튼 시장은 바닥에서 시작한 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작년 말부터 전국 투어를 해보면은 시장이 바닥을 치고 바닥부터 살아나는 모습을 생생하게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모습은 바닥에서부터, 집에서 데이터만 봐서는 감이 오지 않아요. 이게 사람은 남의 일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이게 이런 예가 되면 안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TV 보면은 맨날 누가 다치시거나 사고가 나죠. 근데 사람들 별 반응 없어요. 이제 하도 뉴스를 보니까. 심지어 좀 그러면 안 되겠지만 뭐 정말 극단적인 사망 사고가 나와도 사람들이 그냥 났나 보다 이 생각을 하는데 이게 우리나 여러분 주변에 나면은 난리가 난단 말이에요. 이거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은 자기 일이나 자기 돈이 아니면은 무관심하다니까요. 그런데 저처럼 이제 실제로 투자를 하고 전국을 다니는 사람이랑 방에서 데이터만 깔짝거리는 사람이랑 이게 조금 차이 나겠지란 생각을 하시면은 대단히 현실적이지 못하신 거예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저도 만약에 제가 직접적으로 연관이 안 돼 있으면은 이렇게 못해요. 진정한 투자를 한다는 건 그런 거예요. 제가 그래서 가짜로 투자도 안 하면서 얘기하시는 분들 별로 안 좋아하는 게 그분들은 여러분의 아픔과 상실감과 두려움을 몰라요. 아는 채 하는 거죠. 떠벌리는 건지 절대 몰라요. 근처도 못 갑니다. 자, 돌아와서 이 긴장감을 가지고 작년 말부터 영끌오종 얘기 들어가면서 와 진짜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복수의 칼날을 갈면서 시장의 흐름을 전국구를 다 봐왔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지금 시장의 방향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그러니까 분명히 저는 보인단 말이에요. 제 나름대로. 그리고 제가 계속 어필을 드리지만 미래를 맞출 수 있다는 건방은 떨지 않아요. 못 맞춥니다. 그런데 작년 말부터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부탁을 좀 드릴게요. 제가 요번에 시장을 잘못 봤나요? 작년 말부터 지금까지의 시장을 제가 잘못 봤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보는 시장이 또 있을 건데 저는 시장이 이게 더 침체되는 모습은 아예 느끼지를 못했고요. 보합세인 곳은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미분양이랑 공급이 있는 곳들은 시간이 더 걸리겠지만 그렇지 않은 일부 지역들은 제가 봤을 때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악플 다셔도 상관없어요. 전 제가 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읽어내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여기에 벌써 지금 1년 투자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이 정도 얘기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 강의 계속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 위기와 기회 중에 위기가 더 크다 라고 얘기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뭐라 그랬죠? 네, 기회가 더 크다. 그냥 투자하셔도 된다. 이거 제가 얼마나 고민하고 말씀드렸겠어요. 얼마나 고민하고 말씀드렸겠어요. 요번에 16기부터는 다르다. 참고로 접수기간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실까봐. 이번엔 다르다라고 제가 몇 번을 얘기했어요. 이게 저 그게 뜬금없이 이렇게 뜬소리 안 한단 말이에요. 아예 강의를 안 하면 안 했지. 저 예전에 계속 콜하셔도 안 했잖아요. 강의를 안 하면 안 했지 헛소리 안 한단 말이에요. 제가 직접 이거는 다 이제 실천한 거잖아요. 근데 이번에 지금 시장이 끌어오른다 막 이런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시장 막 끌어오르고 좋아지면 그때 투자하시려고요? 제가 그러지 말라고 몇 번을 부탁드렸죠. 조용할 때, 안 좋을 때 방향을 잃고 투자한 다음에 버텼다가 남들 들어올 때 나가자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이게 무조건 자연의 법칙이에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시장이 안 좋을 땐 사람이 없어요. 물론 이 중에 세금 때문에 못하는 분들도 있는 거 알아요. 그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과거에 내가 했던 행동들에 대해서 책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무튼 제가 이렇게 전국을 쭉 다니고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올해 하반기, 그러니까 멀리 가지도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올해 하반기부터 더 눈에 보일 거고 내년엔 더더욱 눈에 보일 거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 이것도 얘기 나올 거예요. 금리가 인하가 안 되면 시장이 살아날 수 없다? <laughs> 여러분, 아니, 제가 이렇게 얘기할 것 같죠. 금리가 안 내려가도 시장 오를 수 있다라고 얘기할 것 같잖아요. 이미 올랐어요. 이미 오른 아파트들은 몇 억씩 올랐잖아요. 그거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그거 설명해 보라 그러세요 한번. 잠실 아파트 5억 올랐잖아요. 잠실만 그런 게 아니야. 몇 억씩 오른 아파트 되게 많아요 지금 이제. 그거 지금 금리가 내렸나요? 그거 어떻게 설명할 건데요? 금리랑 연동된다면서요. 또 말 같지도 않은 거 갖다 붙이겠죠. 하여튼 말 틀렸을 때는 쏙 들어간다니까요. 역전세 어디 갔어요? 전세가 폭락 어디 갔어요? 전세가가 매매가를 잡고 내려간다면서요. 지금 시장 회복하고 있어요. 그거 어디 갔어요? 거래량 다시 떨어진다면서요. 지금 8월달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그거 어디 갔어요? 했던 얘기 중에 책임지는 거 하나도 없죠. 본인 투자 하나도 안 하죠. 긴장감, 두려움, 공포 느껴보지도 않았죠. 안 된다니까요. 그런 분들 말을 듣고 뭐 여러분이 그 수요가 있어서 듣는 건 오케이, 당연히 리스펙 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인생을 바꿔보고 싶고 투자하고 싶은 분들은 그런 개소리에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그런 아마추어 그냥 <laughs> 애들 장난이나 할 법한 그 정도 수준인 사람들한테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이 투자 바닥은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장난 아니에요. 잘못되면 망해요. 그 사람들이 망할 리가 있어요? 아니, 망할 일이 있냐고요. 그냥 컨텐츠만 나오는 건데 뭘 망해요. 절대 안 망하지.
저는 컨텐츠를 직원들을 일로 불러들여서 스튜디오를 꾸미고 컨텐츠를 업그레이드할 시간을 제 실제 부동산 투자에 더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 주변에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지금 알아요. 예전에 한번 심각하게 고민한 적이 있어요. 작년 시장에. 근데 저는 투자를 계속하기로 결정을 한 거거든요. 그 인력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좀 이동을 시키려고 그랬었는데 그만큼 긴장감 있게 하는 게 맞는 시장인데 과연 또 하반기, 내년 상반기에 많은 분들이 얘기한 것과 다른 모습이 나오면 또 어떤 식으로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말씀을 바꿀지 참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린다는 건 제가 뭔가 지금 보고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좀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셨으니까 좀 시원한 식으로 얘기한 거고요. 너무 밉게는 좀 보지 말아 주십시오. 많이 힘들었거든요, 저도. 근데 저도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거의 1년 만이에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